알아서 잘하겠지 뭐. 우리 진짜 탱커 라인 개 좋거든? 일단 우리 아이작이 방이면은 우리는 정말 성공한 거야. 아, 이거 좀 남겨놓고 아이작이랑 같이 먹을 걸 그랬다.
아, 이거 등록하는 거구나, 이제. 아, 씨발, 등록해야 되잖아. 귀찮아.
아이작이 안 먹고 갔어.
원래 우리 이작 개시크함. 왜 중앙 가냐, 멍중아. 여기 하라, 어어.
뭐야.
그래. 씨발, 호의하라면 호의해야지.
나를 호위하라. 그 소리 들린 거야?
니가 나 쳤냐, 씨발.
아, 내 주민번호 또 뭐,
마틴 지가 알아서 끄는 거고.
카드 비밀번호가 유효기간이 이거고. 네.
아, 물렸죠?
네? 뭐? 네. 네.
고액!
아,
인증번호 다시 한번 받고.
왜 우리 여기서 막 그러고 있어? 되게 의아하다, 나는. 빠져, 빠져.
아, 저 릭새끼.
아이작 빠진다. 새끼야!
아, 아, 새끼.
흔들리는 나의 재판, 씨발. 아, 그 와중에 누구냐, 쟤. 드니스 개꿀 빨았네?
드니스, 드니스. 음. 아, 아, 아.
아,
나 궁중에서 내려오지 못했어.
아니, 고래. 은시연이 좀 가는 게 좋을 것 같아. 아니, 나 궁도 없어서 지금 들어가기 좀 그런데.
아야. 이 새끼가?
타워 부수는 게 낫지 않나, 지금?
아우, 씨발.
아, 씨. 아, 드니스.
대화나네.
던지잖아.
아, 씨발. 맞아, 카드 결제할 때 공인인증서 줘야 짜증나.
마틴 개딸핀데. 오휴.
아이작 혼자 <laughs> 타워링 하고 있어.
씨발, 내일 해야겠다.
아.
빡친다.
아이작 잘 컸다.
뭐야. 아, 진짜. 와, 씨.
응.
쟤 안 얼어. 쟤 근육 다지기 안 얼어, 설마?
아니야. 저거 어는데 네가 타이밍 잘못 맞춘 걸걸? 아야.
네 운이 없는 것이.
아니, 분명히 맞았거든?
와!
분명히 맞아가지고.
네, 놀랐네.
너의 운을 실험해보아라.
형도 안 와주네.
아, 저 씨. 진짜.
연비는 욕이 참 많이 늘었어.
그쵸.
누나, 그래서 욕 대신 항상 속상이를 외치는 거였어요?
별로 그렇게.
저번에 나대는 애, 어제 나대는 애 때문에 좀, 지금,
그래, 성격이 많이 변했구나. 그래.
예. 어제 그 이글 시키 때문에.
네?
몰라, 너 말하는 것 같아.
그런 거 같아.
나 씨, 게임에도 한 시간도 못하겠네.
아, 트루퍼 캐리버다. 저거 들어가면 큰일 날 텐데.
돌진!
야, 이 새끼야.
핫! 난 이제 알 바 아니다. 막 할 거야, 씨. 던질 거야.
탱커 따라다녀, 언니, 탱커.
일단은
우리 아이작 화내신다. 무섭다.
욕하라 해봐. 아, 나도 욕할 거야, 이제 쟤. 이제 나한테 욕하는 애들 다 욕해야지.
어,
휴톤이 안 얼어가지고, 아, 휴톤이래. 도일이 안 얼어가지고.
도일, 도일. 내가 이거를. 아니!
안 얼어!
마틴 늦췄다. 아, 디오, 도일장! 도일장 다메요!
이제야 오네. 교통사고.
나 사퍼 들어갈게. 너 얘기하면 못했어. 바들 바들.
유레카.
예.
몰드가 유레카를 외친다. 미쳤나봐. 몰다.
응?
그쪽 뭔 일이 일어나고 있냐?
우리 까뮤밖에 없는데, 원캐?
아, 유레카네. 몰드나, 나 한 판만 하고 갈게.
그래? 아, 나 이글 너무 질려.
아, 역시 싫다.
이거 막 너무 진부해, 캐릭터가.
아, 그래? 똥캐야?
어?
똥캐야? 응.
아, 그건 항상 있었던 일이고.
아, 오랜만에 헤드셋 써보네.
어, 그래. 아유, 깜짝아.
애들이 안 얼어.
그대 기억이 지난 사랑이 내 안에
어, 진짜 하기 싫어진다.
라인 또 밀어야 되고.
파고드는 가시가 되어 제발 바라보.
아, 나도 빨리 크면 좋겠다.
아이작 어때? 잘해 못해? 그만 말해봐.
아이작 궁 쓰는 거 한 번도 못 봤어요.
내가 보고 싶어? 빨리 말해.
네, 보고 싶어요.
<laughs> 몰딩이가
아니야, 그래도 우리 아이작 꽤 잘하는 편이야.
그렇지? 근데 욕을 해서 문제지.
아, 씨발.
나도 욕 배틀 해줄게. 걱정 마.
우리 모두 건전한 사이퍼즈를 즐깁시다, 여러분.
몰드나,
저번에 어제 이글 보고 건전하게 못하겠어요.
몰드나.
어제 이걸 뭐 했는데, 도대체?
아?
그래, 뭔데 쟤는 내 전지 건드려.
어제 이글이 나 때문에 졌다면서 막 욕을 해.
응.
어. 아니, 아무것도 안 했어.
아니, 솔직히 말해서 그, 그, 까미유랑 나랑 저쪽 새끼인가 하여튼 거기서 살아남았거든?
쟨 또 뭐하는데? 좀 큰일 날 것 같아.
거기서 막 애들 몰려와가지고 싸우고 있는데 거기서 내가 어떻게 할 수 없잖아.
에, 이면 치면 친구인데, 에.
그래서 혼자 도망갔는데 막 걔가 뭐라 해?
어, 내가 전지를 끌고 할 짓이 없네.
아, 우리 광장에 브루스 왜 이리 귀엽지?
원래 루스는 귀여웠지.
아니, 우리 브루스가 <laughs> 야, 몰라.
야, 큰일 났다. 어?
광장에 지금 브루스가 있는데 기간틱 브루스야. 네, 브루스에다가 그거를 입고 있어. 그 한여름을 입고 있는 거야. 그러니까 막, 와, 브루스다 닉네임 일치라고 했거든?
아, 뭔데?
그러니까 막 브루스가 나한테 긴 말로 속닥속닥이래.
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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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까미유 빼. 아, 잡혔어, 이미? 어, 우리 아이작 봐. 대박이다.
왜?
잘하는데? 오, 잘했네.
아, 잡혔다.
이번엔 얌비가 뒤에서 잘했다.
난 우리 몰드 멘붕하는 걸 보고 싶다.
어?
아니야?
뭐를?
에? 아니야?
뭐를?
아니야?
무엇을?
아니야?
멘붕하게 하는 법 알려줘? 네가 나하고 같이 공식 2인팟에 가서 네가 던지면은 내가 너를 아마 친창에서 없애버리고 내 인생에서 없앨 수 있어.
어? 야, 그건 제대로 멘붕하는 건데?
그럼 됨. 봐봐.
야, 그건 인생 멘붕 아니야?
네가 토마스인데 스킬 하나도 안 끊어져. 근데 딜 나오는 게 나밖에 없어. 네가 딜러를 버리고 계속 도망을 가. 그럼 나는 니를 버리고 그냥 진짜 클랜도 다 나가고 다 버릴 거야.
씨발.
시발 이딴 클랜 이러면서 다 꺼져 이러고 막 환터 오빠네 가고 이제 카르 삼촌네 가고 그럴걸?
레아이 형한테 가고 막.
어, 아니야, 레아 오빠한텐 도봉님 있잖아.
레아, 도봉나 나갈 때 그렇게 말하고 갔잖아. 걔는 주인님을 따라가겠습니다라고 했나?
음. 그치만 홍 오빠는 내 주인이 아니잖아. 어디서 건방지게 내 주인을 따져?
이 립은 이제 제 겁니다. 아이 참 맛있다.
야, 몰드나.
어?
스텔라 묶으면 진짜 무서운 것 같아.
당연하지. 아, 에, 아이작, 에.
왜?
아이 참.
아이작, 에, 저거 못 사네? 못 사나? 할라나?
이제 다이브 하러 가.
야, 아이작은 생존력이 짱짱해.
난 누나 살리러 가야겠다.
오! 눈 감아.
야, 몰다. 심쿵하면 돼. 안 돼, 안 돼. 위험해.
이게룽,
니게 룽이라니 뭐야.
아, 아, 쳤어 얼었대요. 아, 쳤어 얼었대요.
얌비 좋아한다.
<laughs> 쳤어 얼었대요.
주방 이 새끼 이거.
왜?
아니야, 그래도 아이작 잘 붙어서 한타 이겼네.
도일, 도일, 도일 그쪽으로 한다.
돌 어디 나니요.
아, 이쪽으로 한다.
아, 씹새끼.
도일이 여기 있나?
차라리 림 먹고 그런 게 나을걸? 지금 타워 긁기도 좀 애매한데?
도일 대체 어디 간 거지?
기상천외하네. 어, 찾았다. 쟤 저거 난간 탈 줄 알아. 집에 보냈어.
떨어뜨리! 집에 보냈잖아. 이럴 수가. 아, 근데 죽었어.
착하네. 대단해. 감자.
아, 미친. 아, 나 왜 이러지? 무콤을 연습하는데 빙구같이.
아, 왜 제레온짱 왜? 엄청나 대단해. 역시 우리 프리츠.
저 아이작은 또 왜 저기 왜 간 거야? 아이존에 왜 들어간 거야 혼자서? 아이작 왜 그래?
아이작 빠져 충분히 저거. 야, 릭새끼 물어왔다.
아, 미친. 아, 무콤 실패.
대단해.
저기 립 먹어 저기. 나 저 도일이 진짜 짜증나더라. 저기 밑에 먹으라고.
한타 일어날 것 같다고.
아, 스캐닝?
누나가 가니까 일어나죠, 누나. <laughs>
아이야. 오, 아이작 레벨 봐.
몰다,
아이작은 지켜야 된다.
몰다나 아빠 금방 끝나? 게임?
아, 모르겠어.
아, 미안해.
응? 모르겠어?
모르겠다. 아직 trooper도 2단계고
응.
무엇보다 제레온이 지금 트리플을 냈고 trooper도 우리 것 같고 아마 아이작이 무엇보다 아이작이 leveling을 정말 잘했어.
공이야?
몰라, 게다가 지금 공지까지 먹었네? 야, 새끼들.
이야.
대단해. 잘한다. 야, 대박. 안에 타워까지 확 훑고 오겠다. 쩌는데?
그리고 나오겠네. 안돼, 이작형. 세상에. 이작형이 도일 이기지?
잡기가 좀 힘들어. 안 얼어, 애가. <laughs> 안 얼어.
루이스 드아는 원래 안 얼어.
싫은데?
토마스는 할 거 많아서 힘들걸?
토마스는 별로. 너무 별로, 진짜.
정말 개인적으로 나는 그저 토마스를 하고 싶으면 말리진 않는데 그닥 추천은 하고 싶지 않아.
진짜 나 진짜 안 할 거야, 토마스는.
안 걸려. 하지 마요. 맞지 볼드나.
봐봐. 내가 또 막 5근을 잘 띄어내잖아. 3근 2원이 보통이고. 그런데 네가 토마스야. 근데 적팀이 졸라 단단한 탱커라인 걔 있으면 니는 그때 죽어나가고 할 것도 많고 군캔도 많아. 네가 얼리는 순간 한타가 대박이 나는 거고 못 얼리면 뭐 망하는 거지.
이제 욕 먹고.
아, 토마스님, 아 진입 찍찍, 아 진입 이러면서
토마스 뭐 하세요? 막 하면서.
토마스 그땐 스킬 좀 끊어주세요 이러고 막 찡얼 찡얼 찡얼.
아 그것도 막 안 끄고 뭐 하세요? 하면서 막.
아 맞아. 특히 막 입턴에 토마스 저 새끼 뭐하냐 이러고.
씨발 자기가 해보지도 않았으면서.
아이작형! 그래, 차 부시고 저러네.
미안.
씨발.
아니?
아이작이랑 제레온 둘 다 5,000점이야, 이상.